너는 아빠는 맨날 갖고 다니는 그렇지. 맨날 빙수를 마셔오니까. 못 먹는 거고. 우리는 가끔 먹으니까 그냥 먹을 수 있는 거지.
아니 이게 섞어 먹어.
응.
하나 찍어줄까, 다해? 하나, 둘, 셋. 아, 봐봐봐. 아니, 아니, 안 찍는데.
안 될 것 같아.
왜?
저녁도 먹어야 되잖아. 지금 몇 시야?
아, 너 점심이야?
어, 점심이지.
3시. 그거 못 먹을 것 같지 않냐?
왜? 7시에 가까이, 7시, 8시 가까이 가면 되잖아.
그러면 조금만 시키자.
응.
이게 너무 예쁘지 않냐?
약간 오는데? 어, 야, 취소하면 안 돼?
아, 그렇게 검은색 아니고 쥐색이야.
쥐색.
내 차 색깔.
어, 맞아, 맞아.
어.
진짜 예쁘다.
이게 되게 비싼 건가 보다. 이 와인들.
그니까. 아, 여기 사장님 혹시 지금 가면 먹을 수 있어요?
와인 살 때가 아니었네.
아, 그래요? 아, 알겠습니다.
끝났대?
내일 먹자.
내일 먹.
잡아가지고 진짜.
어?
근데 회사에서 어머 언니 리본이 왜 이래요? 그래서 왜? 우리 남편이 묶어서 아니 뭐 이렇게 묶은 것처럼 묶었는데요. 그래서 뭔데
이렇게 야, 그거라도 한 게 어디냐? 아니, 그래도 리본 해줘야 되는데. 아? 안 하는 게 나아. 내가 하는 게 낫지. 그치? 나 진짜 어이가 없대.
다 준비됐어요.
날씨 진짜 좋다. 응. 삼각대 이런 거 갖고 올 걸 그랬다, 그치? 어, 왠지 있던데, 삼각대. 그래? 몰라. 나무만 밟아서 나. 그러니까 여기가 카페다, 야, 그냥. 여기도 또 느낌 있는 것 같기도 하고. 여기가 더 낫다. 너 일단 해봐.
안 봤으면 좋겠어.
아닌데.
하잖아. 그러니까 그 좀 떨어져 있어요.
말 그대로 안 익은 햄이니까 고기 상태이기 때문에 잘 익혀 드셔야 됩니다. 육수 끓으면 한 3분 정도 더 팔팔 끓였다가 탱글탱글 부풀어지면 국자로.
해도 그것도 쓰레기야. 그것도 쓰레기인데, 그러니까 난 내 탓하는 게 아니라 자꾸 상상이 나.
빨리 가주세요.
하나 넣어주시고요. 간에서 넣어. 그 두 개? 어. 됐어. 감사합니다. 냉동?
냉동이야?
했었어, 옛날에.
많이 거절당했다면서.
통만 해도 되는 게 아니었어. 이유가 있어야 된다 했었어. 그래서 개명을 하면. 한자가 뭐 안 좋거나 막 이런.
근데 그 개명하면은 되게 할 게 많을걸? 그니까 너가 왜 내 이름 나도. 알지?